근데 나는 DC도 안 했었어. 그러니까 무슨 커뮤니티 사이트를 하기 전에 이미 운지라는 말을 알고 있었어, 나는. 그래, 그게 실생활에서 친구들 사이에 좀 썼었어. 나 야갤 들어가 본 적도 없는데? 야갤이 야구 갤러리지. 맞아, 야갤 하니까 생각난다. 애들이 야갤 야갤 거리길래 도배하지 마, 병신 새끼야. 어, 애들이 야갤 야갤 거리길래 처음에 야동 갤러리인 줄 알았어. 근데 알아보니까 야구 갤러리더라고. 야구를 좋아하는 사람이 그렇게 많을 줄도 몰랐어. 하긴 뭐 스포츠가 당연히 인기가 많겠지. 야구도 엄청 재밌다며 알고 보면은. 야구가 롤보다 훨씬 재밌다던데 알고만 보면. 경기 내용도 재밌고 그 팀들의 뭐라 그래, 헬지? 아, 헬지. 롯데 보고 뭐라고 하더라? 좆대? 근데 난 야구에 뭐 관심이 없어가지고 난 축구도 별로 관심 없어. 꼴대 맞아, 꼴대. 꼴대가 뭐냐? 헬지는 헬이 그냥 지옥인 거 알겠는데 꼴대는 꼴찌라는 건가? 꼴찌 롯데? 아, 아무튼 아니 방송 킨 게 그게 목적이 아니라 그냥 내가 롤에 흥미가 떨어졌다는 거야. 지금 중요한 건. 존나 롤 하기 존나 싫어.